28년 전 오늘 몇 명의 신자들이 함께 모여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반석교회는 지난 28년을 지나오게 되었습니다. 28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지요. 그런데 뒤를 돌아보면요, 순식간에 그냥 지나가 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반석교회 창립 기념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이 땅 위에 교회들은 언제부터 시작해서 생겨나기 시작한 것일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에 의해서 교회라는 이 단어가 처음 이제 성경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 전체에 교회라는 이 단어가 무려 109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리고 약 2000년이 지난 지금에는 이 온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가득하게 세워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교회는 계속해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반석교회는 남침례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미국 안에 있는 남침례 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들이 도대체 몇 개나 될까? 여러분 혹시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까? 루이지애나 안에만 해도 1600개가 넘는 그런 남침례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전역에서는 5만 개가 넘는 그런 교회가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모든 교단을 다 함께 합한다고 한다면 도대체 얼마나 교회가 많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정말 상상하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셔서 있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 지방은 이제 팔레스타인의 북쪽 해안가에 있는 그러한 곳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시니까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침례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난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 선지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금 질문을 하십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아주 개인적인 그런 질문을 하셨죠.
여러분, 그랬더니 베드로가 나서서 하는 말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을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던지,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 바요나, 바요나. 이 말은 요나의 아들이라는 그런 말이죠. 여기에 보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똑똑해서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알아지고 깨달아지고 우리의 마음속에 믿어지고 예수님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저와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이들에게 함께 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18절과 19절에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교회와 어떤 관계에 계신 분이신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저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교회의 창시자이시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예수님은 교회의 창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기에서 교회란 단어를 처음 사용하시면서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사람의 소유가 아니라 예수님이 소유하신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서 내 교회를 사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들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흘리고 죽으신 대가로 말미암아 교회를 세우셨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반석교회는 누가 세운 거라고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우신 것이며 예수님의 소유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사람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반석교회의 주인은 목사도 아니고 어떤 개인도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뜻대로 운영되어야 하고 예수님의 질서대로 교회가 움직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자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 안에서 순종하면서 나아가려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반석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 첫째는 교회의 반석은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이다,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라는 그 이름의 뜻이 반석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 성경의 문맥상을 보면은 그렇게 보여요. 아, 베드로가 반석이구나, 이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성경을 해석할 때에 문맥도 살펴야 되겠지만 성경 전체에 부합한 해석인지를 살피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보니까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이라고 한 곳이 다른 곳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이라는 이러한 해석은 성경 전체를 볼 때에 합당하지 않은 해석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 해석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교회의 반석이다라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이 해석도 그렇게 좋은 해석이 아닙니다. 자, 세 번째는 교회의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반석이 사람이 되면요, 온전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훌륭한 사도였으면 틀림이 없지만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도 여전히 부족했고 실수가 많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 반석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다 찾아볼 수 없으니까 구약에서 한 군데, 신약에서 한 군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6장 4절 말씀에 먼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뭐라고요? 반석이심이라. 우리 하나님이 영원한 반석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 같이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너무나 명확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영원한 반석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히 사람을 교회의 반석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자체가 여러분 잘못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무에 비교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뿌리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뿌리가 없이는 나무도 온전할 수 없고 열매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예수님이 아니면 여러분 아무것도 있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의 창시자이시며 근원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이 세상의 어떤 기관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아주 정말 독특하고 유일한 그러한 기관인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은 교회의 보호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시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교회를 계속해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교회를 겁나게 공격하고 무너뜨리려고 얼마나 역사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마귀가 세상의 문화와 비진리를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교회가 무기력함에 빠지도록 그렇게 역사하고 교회를 공격합니다. 때로는 마귀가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죽이면서 그렇게 교회를 핍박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성경에 이미 많이 기록되어 있고 우리는 성경의 예언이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은 마귀인 용이 여자를 괴롭히는 그런 장면이 나와 있는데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이 여자는 교회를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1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17절에 용이 여자에게 그랬습니다. 여기 여자는 교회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예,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마귀는 인류 역사의 처음에도 여자를 공격했습니다. 그때는 성공을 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을 공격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공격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은 결코 중단되지 않을 것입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교회를 대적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말미암아 세우신 교회가 공격당할 때에 결코 예수님은 팔짱을 끼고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자신의 피로 말미암아 사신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처럼 교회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사탄 마귀는 갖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괴롭게 할 것이지만 결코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성실하게 교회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성도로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예수님께서 지켜주시겠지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인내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오고 시련이 닥칠 때에 우리가 믿음에 서 있지 않게 되면 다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고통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연단하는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9절에서 미리 경고해 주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자, 세상 사람들은 믿는 자들을 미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죽이려고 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일은 과거에도 수없이 일어났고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 13절에서 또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까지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향해서 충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는 예수님의 그 도우심을 받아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충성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우리를 이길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공급해 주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시는 그런 우리의 보호자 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교회의 위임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교회를 이 땅 위에 세우시고 교회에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 권세를 사용해서 세상에 빛을 비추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또 다른 많은 영혼들이 교회를 통해서 주께로 돌아오게 되고 또 이 땅에 교회들이 많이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 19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자, 열쇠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열쇠는 바로 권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저갱의 열쇠도 가지고 계시고 천국 열쇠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무저갱의 열쇠는 주시지 않았지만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왜 천국 열쇠를 주셨을까요? 그 천국 열쇠를 우리가 사용하라고 그렇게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열쇠를 누구에게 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 열쇠는 베드로에게만 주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가톨릭 교회의 초대 교황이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계승하는 모든 교황에게 이 천국 열쇠가 주어졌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기들 멋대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가톨릭 교회에서 떨어져 나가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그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때에 가톨릭에서는 파문 또는 제명을 통해서 큰 협박을 하였던 그런 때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이 천국 열쇠는 베드로에게도 물론 주셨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모든 신도들에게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믿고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천국 열쇠가 주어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이 권세를 사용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기를 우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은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땅에서도 풀고 땅에서 또 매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원어상으로 볼 때 맨다는 말은 금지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천국 열쇠를 금지하는 것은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은요, 사람들로 하여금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이 바리새인들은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으려고 했고 마음을 교만하게 함으로써 사람들을 시험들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마음이 싹 그냥 없어지도록 그렇게 하였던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바리새인들처럼 행동을 한다면 누가 우리를 보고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마음을 낮추어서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사람들 앞에서 천국문을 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천국 열쇠를 사용해서 여러분, 천국문을 우리는 활짝활짝 사람들 앞에서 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천국 열쇠는 섬김의 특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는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자신을 낮추어 섬기는 것은 큰 특권이며 권세가 임하는 지혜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낮추고 섬김을 통해서 천국 열쇠를 많이 사용하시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들을 통해서 지옥 갈 영혼들이 많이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믿어서 구원받고 교회에 속한 자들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말하기를 교회에 가지만 말고 교회가 되라 하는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 출석만 하지 마시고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겸손하게 섬기는 자들로 살고 교회를 죽도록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워지도록 마음과 뜻을 다해서 우리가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쇠할지라도 교회는 흥왕하도록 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할 때에 강 건너 불 보듯이 그렇게 하지 말고 내 일처럼 애정 있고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모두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교회에 청소를 하고 도넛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밖의 일들을 많이 그렇게 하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고 우리 자녀들도 함께 해 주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보기가 좋았는지 그리고 마음이 흐뭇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복된 것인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122편 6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자, 여기에 예루살렘이란 이 말을 빼고 대신에 교회라는 말을 넣어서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교회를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좀 어떻습니까? 조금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평안을 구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형통한 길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9절에 있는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자, 여기에 하나님의 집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은 교회라는 말로도 우리가 바꾸어서 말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세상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교회는 세상에 유일하게 영원하게 존재하는 그런 기관인 것입니다. 반석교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견고하게 서서 복음을 위해 거룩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앞으로 30주년 또 40주년, 50주년을 함께 내다보면서 힘차게 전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꿈을 꾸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함께 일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